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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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은 아멘 하나님의 뜻을 믿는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아멘, 아멘, 감사는 아멘. 매일매일 감사하는 아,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아멘.
유치부 친구들, 어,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어린이 주일도 있었네요. 즐겁게 지냈죠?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는 어버이 주일도 있었잖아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에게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고 말씀드렸나요? 드렸다고요? 어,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멋진데요. 혹시 아직까지 말씀드리지 않은 친구는 오늘 예배 마치고 엄마에게 가서 아빠에게 가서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꼭 말씀드리세요. 자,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엄마 아빠를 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정성을 가득 가득 모아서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예쁘게 앉아있죠? 모두 모두 아빠 다리 했나요? 예쁜 손 했나요? 좋아요. 다 같이 신나는 찬양 속으로 출발!
멋쟁이 아빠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고 계셔요. 목소리만 들어도 내 얼굴만 봐도 아빠 하나님 내 맘 다 알죠. 멋쟁이 아빠 하나님, 우리 아빠 최고 최고. 랄랄라 예예예예 신나게 랄랄라 쿵쿵쿵쿵 재밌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해. 랄랄라 예예예예 신나게 랄랄라 쿵쿵쿵쿵 재밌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해.
오늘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의 제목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선물을 받았어요. 어떤 선물일까? 어? 도시락인데요? 우와, 맛있는 도시락인데 친구들 보여줄까요? 뭐가 들어있을까? 물고기 한 마리, 물고기 두 마리, 그리고 아주 아주 맛있는 보리빵이 다섯 개가 있어요. 우와, 전도사님이 너무 배가 고팠는데 와, 정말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야지. 그런데 편지가 들어있네. 뭐라고 적혀있나? 편지를 한번 볼게요. 전도사님, 맛있는 도시락을 유치부 선생님들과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모두 모두 같이 드세요. 아니, 이 도시락 한 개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 유치부 선생님 모두하고 우리 친구들과 같이 먹을 수 있지? 어, 그러면 너무 배가 고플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작은 도시락으로 오천 명도 더 넘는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이야기일까? 우리 이 도시락 들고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여기는 갈릴리 호숫가예요. 윗동네에서도 아랫동네에서도 그리고 옆 동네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앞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이는 사람도 예수님이 만지면 눈을 번쩍 뜨고 못 걷는 사람도 예수님이 일으키시면 벌떡 일어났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라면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셔 하면 이쪽으로 우르르 몰려오고, 예수님이 저기 계셔 하면 저쪽으로 우르르 몰려갔어요. 예수님이 계신 곳은 항상 사람들로 가득 가득 찼대요. 오늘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사람들이 가득가득 모였네요. 예수님의 이야기는 들어도 들어도 또 듣고 또 들어도 너무너무 재미있었대요. 사람들은 예수님 이야기 더 들려주세요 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듣고 있었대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 이제 어둑어둑 저녁이 되었어요. 꼬르르 꼬르르, 이게 무슨 소리죠? 어, 배고파. 아빠, 배고파요. 한 아이가 아빠에게 배고프다고 말했어요. 모여있던 사람들의 배에서 꼬르르 꼬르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말씀도 재미있지만 자꾸 배에서 소리가 나요. 어이, 배고파. 이러다가 배고파서 쓰러지겠는걸? 여기저기에서 엄마, 아빠, 배고파요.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이 다 배고파합니다. 이제 집에 가서 밥도 먹고 쉬라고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오호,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구나. 나도 배가 고픈걸? 예수님도 배가 고프신가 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면 좋겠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예수님, 우리에게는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남자 어른만 해도 오천 명이나 된다고요. 여자들도 많고 아기들도 많아요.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려면 돈이 이렇게나 많이 필요하다고요. 안 돼요, 안 돼. 절대 안 돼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얼른 집으로 가라고 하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때 한 아이가 예수님 앞으로 왔어요. 손에는 작은 도시락이 들려 있었죠.
예수님, 이건요, 제 도시락이에요. 엄마가 아침에 사준 도시락인데요. 여기 있는 사람들과 나눠 먹고 싶어요. 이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릴게요. 받으세요, 예수님. 하며 자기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아이가 드린 도시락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한번 볼까요? 아, 도시락에는 물고기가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보리떡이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 제자들은 에이, 이 작은 도시락으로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나눠 먹겠어? 소용없어. 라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밝게 웃으시며 아이가 가져온 도시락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얘야, 너에게 하나뿐인 도시락을 나에게 주었구나. 정말 정말 고맙다. 이 도시락으로 우리가 배불리 먹도록 하겠다. 자, 여러분 모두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여기 있는 이 도시락을 모두에게 나눠주겠어요. 예수님은 아이가 드린 도시락을 높이 드셨어요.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아니, 예수님, 저 도시락으로 식사 기도를 하시네? 혼자 드시려고 하시는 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소년이 자기가 가진 전부를 드렸습니다. 이 떡과 포도주 위에 축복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먹게 하세요. 기도가 끝나자 사람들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어요. 그리고 입이 쫙 벌어졌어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그런 걸까요? 분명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밖에 없었는데 나눠줘도 나눠줘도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제자들은 신이 나서 사람들에게 물고기와 보리떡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여기 여기 물고기 있어요. 보리떡도 있습니다. 많이 많이 드세요. 물고기와 보리떡 정말 맛있네요. 최고예요, 최고. 배가 고팠던 사람들은 제자들이 나눠준 도시락을 모두 모두 맛있게 먹었어요. 어이구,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는걸. 너무너무 배불러. 제자들은 남은 음식을 바구니에 담았어요. 그랬더니 한 바구니, 두 바구니, 세 바구니, 열두 바구니에 물고기와 보리떡이 가득 가득 찼어요. 오늘도 예수님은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셨지요. 한 꼬마아이가 드린 작은 도시락으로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음식을 만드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배고플 때, 아플 때, 슬플 때, 기뻐할 때를 모두 모두 아신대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죠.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듬뿍 받으며 자라나고 있답니다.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먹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제는 작은 예수님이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해볼까요? 그런데 나는 이렇게 작은 아이인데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니에요. 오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그 도시락이 우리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자 오천 명도 넘는 많은 사람들이 먹었잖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예수님께 올려드리면 예수님이 기쁘게 받으신대요. 우리 친구들 주위에 힘드는 친구들, 그리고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아직도 몰라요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알겠어요. 나는 그런 친구들이 될 거예요 하는 친구들 모두 모두 두 손 번쩍 들어볼까요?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좋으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배웠습니다. 그 좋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제는 오늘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린 꼬마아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 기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정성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놀라운 이야기 두근두근 하나님 이야기 공작공작 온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신 창조의 하나님이 매일 내 맘에 찾아오셔 내 친구 되어주시네.